됐나?
예! 걸렸습니다. 아이씨, 까졌다, 씨.
다쳤어요?
예.
어디요?
이거 줄 줬다.
아, 손 다쳤나?
아까 그 줄 끌켜가지고 쓸렸습니다. 공화가지고.
항상 손 조심해야 되는데.
예.
아, 소 이까리에 여기 잘못 손 걸리면 손가락 날라가요. 이게 안 맞나고? 한 번 더 갈까?
아, 이제 갈 필요 없습니다. 야는 별나게 따오네. 금방 올라탑니다.
이거 서이 땡기네, 뭐.
힘을 내서 다시 당겨봅니다. 정말 새벽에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조심스럽게 소를 몰아 트럭에 태웠습니다.
아, 그 새끼가 참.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나 오늘 장화랑 가져가지고, 아.
항상.
장화만 있었으면 이겼는데. 암소 실는다 그래가지고. 아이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지체돼 우시장 시작 시간에 맞추려면 서둘러야 합니다. 출발 전 큰 차로 소를 옮겨 태웁니다.
또! 가자!
여러 마리를 한 번에 옮기려고 차를 바꿔 태우는 건데요. 아이고, 그래도 이번엔 수월하게 탔습니다. 소를 다 태웠으니 이제 한숨 놨습니다. 늦지 않게 도착하려면 진짜 서둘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차가 좀 특별해 보이는데요?
처음에 살 때부터 제작을 해서 산 차입니다.
근데 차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비용도 꽤 들었겠어요.
새 차라서 비싸기도 비싸고 뭐 차도 좋습니다.
이 정도는 차가 어느 정도 하나요? 이 뒤에 시설까지 다 하면.
뒤에 시설까지 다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7,800 정도 줬습니다.
30분 정도를 달려 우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오늘 판매할 소를 차에서 꺼내 담당자에게 인계합니다.
오늘 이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경매 봐야 됩니다.
아, 또 가야 돼요?
네.
잘 팔리는지까지?
잘 팔리는지도 보고, 제가 살 수도 있나 한번 봐야 되고.
혹시 다른 소 살 수도 있.
아, 예. 제가 살 수도 보고.
요즘 제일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 한우 사육. 아버지가 오래 소를 키우시다 정리하셨는데 다시 철호 씨가 작년부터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개체수를 늘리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이거는 기초와 저거는 혈탕이고. 이 소는 짝배다, 저래 짝배. 이쪽 배가 크고 이쪽 배가 적고 짝.
안 보인다. 그죠?
살만한 소가 있는지 부자가 꼼꼼하게 체크하며 찾습니다.
맞네. 한쪽으로 쳐졌네.
드디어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철호 씨도 열심히 경매에 참여하는데요.
624번 매수인에게 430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다시 390만 원을 입력하는 철호 씨. 과연 낙찰이 됐을까요?
특이사항으로 임신 8개월 이상입니다.
오늘 못 삽니다.
너무 비싸요?
네, 너무 비싸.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
너무 비싸요.
오늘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또 사나운 소 때문에 고생하는 것을 보고 부자가 나섰습니다.
경매번호 345번 응찰을 시작합니다. 완소, 최저가 320만 원, 특이사항으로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
땡겨야 됩니다.